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 진원이가 저 있는 곳에 놀러오는 날입니다. 원래는 집들이 하려고 오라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까 호캉스가 되어버렸어요. 그럼 오랜만에 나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끝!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짜잔! 공주 밤빵 샀어요. 진원이 welcome gift 겸 해서 샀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슈 같은 빵에 밤 앙금 들어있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진원아. <laughs>
하이.
배고파?
응, 엄청. 아! 아!
<laughs>
뭐야? 공주 밤빵?
웰컴 기프트.
매콤.
맛있어, 그거.
뭐 어때? 너 먹었어?
아니, 먹어봐.
안 먹었어? 먹었어?
<laughs> 맛있지?
음, 음, 너무 맛있다. 완, 완뚝 맞아.
만두. <laughs> 쌍아인가?
완뚝.
응. 그거 괜찮았어?
응.
집들이가 호캉스가 돼버렸다. <laughs>
그 웨스턴.
우와, 되게, 어, 되게 넓네.
엄청 큰.
<laughs>
우와, 되게 이쁘다.
그러게요.
알겠다. 좋은데?
그러게.
너무 쾌적한데?
오, 그러게, 좋다. 좋은 선택.
예, 침대도 너무 깨끗한데?
그러게.
완벽한데?
<laughs> 다행이다. <laughs>
오, 나다, 나다. 오, 잘 나왔다.
와, 맛있겠다. 근데 뭐가 뭐가 바인지 모르겠네.
똑같은 건데 맛이 다른가?
응. 아, <laughs> 음, 맛있다.
몰라. 응.
여기? 응.
이거는 새우 아니야?
새우긴 한데 그 맛이 달라.
이게 아- 아니야? 아,
여기도 있다. 일 점 오 배 더 큰. 생각보다 부실하네.
음.
근데 전혀, 어, 여기 있다. 허니버터칩. 하나 먹을까?
오랜만에.
근데 밥은 <laughs> <laughs>
그러니까 밥이 우리 아까 양념치킨 냄새 맡았으니.
응?
우리 아까 양념치킨 냄새 맡았으니.
아, 그래, 그럼 이거 먹을까? <laughs> 초라한데? 예전에 호캉스 할 때 그 마라 로제 떡볶이랑 뿌링클 먹었는데.
음, 맞아.
끝?
응?
상품을 스캔하신 후 상품 내려놓는 곳에 위치시켜 주십시오. 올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일단 너? <laughs> 야, 너 빨랐다. 이렇게.
이거 안 쏟아지게 잘 둬야 돼.
오, 아이고.
아, 완전 귀엽다.
약간 누빈 잠옷인데 되게 부드럽고.
갈아입어야겠다.
이거, 이거 빨아서 입어.
<laughs> 아, 그래?
지금 이거.
아니야, 그래도 일단 입어.
이거. <laughs>
고마워. 어때? 근데 바지가 길어.
이뻐, 귀여워.
<laughs>
어때? 부드러워?
응, 완전 부드러워. 나 안 그래도 겨울 잠옷 살라 그랬는데.
내가 내
근데 바지가 기네.
아, 진짜?
어쩔 수 없어, 이건.
바지가 길어? 괜찮아. 아이고, 얘 어떡하냐? 그건 생각을 못했네.
<laughs> 아니야. 줄여 입으면 되지. 다리를 늘릴 수 없어.
<laughs> 응.
고마워. 오늘의 저녁. 오, 예쁘게 나온다. 자, 뭐지? 자백의 대가?
응, 자백이다.
맛있겠다.
이건 나의 어떤
나 영화관 근데 진짜 안 가는데 진원이랑 있으면은 자, <laughs> 거의 매번 영화 보는 것 같아. 에프 십일 십. 팝콘 대신 쫀득쿠키. <laughs> 먹어봐. 깜짝아.
계속해서 몰려오는데 아니 그 모습이 글쎄 이상한 이어폰을
<laughs> 어때?
음.
꽂고 있다니까?
어때?
그런 사람들이
안에 그 페달,
안 보여.
몰려온다고.
음,
새로운 방식.
맛있어?
음.
쇼핑은.
에이, 퇴직연금은 전문가한테 관리받죠.
<laughs> 근데 뭔가 되게 콘프라이트 맛 나지 않아?
아직도 신환 아니세요? Here for your trip?
어땠어?
재밌었어.
나. 나 해봐. 어. 잘 안 보이네. <laughs>
안녕.
간다. 어.
파도 있는 것 같긴 하다.
감사합니다.
나눠 드세요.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는 완뚝을 못했어.
나는 완뚝.
궁금하다. <laughs>
<laughs> 여기는 차 안 와요.
여기, 여기일걸? 여기?
응.
무서웠어.
아, 근데 잘했어.
그래도 차가, 어, 차가 별로 없어서.
되게 침착하게. 응, 차도 별로 없고.
아이고.
다행이야. 차.
밤콕콕 식빵, 밤크림 식빵, 밤크림빵, 왕방빵. 고양이 view네, 고양이 view. 귀엽다. 밤식빵, 밤우유, 밤크림 말차 라떼.
네.
맛있어 보인다.
이거 말차도 한번 먹어봐봐.
네.
그, 그거 잘리나?
음.
맛있어? 고소할 것 같아.
그 비비빅, 비비빅은 팥인데.
비비, 바밤바.
아니야, 근데 뭔가 비비빅 맛나. 마셔봐, 진원아.
아, 그래?
비비빅 맛.
비비비.
아, 내가 말하면 너무 고정관념 생기나?
음, 어.
그치? 바밤바 말고 비비빅 맛 나지.
비비빅인데? 비비빅.
잘 먹겠습니다.
음,
정평이 제일 컸던 것 같아.
응,
아니, 거의 다 웬- 웬만하면은 정평 갈라 그래.
응.
오, 넓다.
응.
가볼게.
아님, 아, 이 열로 이렇게 돌아서는 거야. 차 하나, 차 하나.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유, 잘하네. 어이, 근데 진짜 잘했어. <laughs> 완벽했어.
휴. 잘 가.
아이, 저건 내 거야.
그러지 않을까?
잘 가.
조심해서 가.
응, 꼭 연락 줘.
응.
도착하면 말할게. 기, 졸리면 기다리지 말고 자.
넹.
알지? 안녕, 안녕.
아홉 시 반까지는 안 잘 거야.
<laughs> 안녕. 안녕.
잘 가. 에? 나 가게 앞이에요.